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본 오박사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, 자, 제가 매칭 비즈니스를 한 삼 년 정도 남녀 구독자분들이죠, 이렇게 이어드리고 있다 보니까 아, 제가 생각하는 저만의 정답입니다. 결혼에 성공한 여자들과 못한 여자분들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. 성급한 일반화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를 알아주시고, 자, 우선 후자, 결혼에 조금 어, 실패라고 할게요. 실패. 어, 그리고 뭔가 타이밍을 잃고 이랬던 여성분들도 있어요. 공통점은 뭐냐? 첫 번째, 조건을 따지는데 너무 집중해요. 그러니까 이게 주식으로 치면은 너무 그 앞에 있는 숫자, 정량적 분석에 너무 함몰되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정작 그 중요한 걸 못 보더라. 그래서 제가 봤을 때, 같은 남자가 봤을 때 남자가 좀 뭐가 중요할까를 봤을 때 저는 사실 성장 가능성이라 보거든요. 결국에 그 가능성을 매수하는 게 아닌가? 저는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, 더 먼 미래에 어떻게 되고 현재 숫자로는 판단하는데 한계가 매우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우선 첫 번째로 봤을 때 어떤 정량적인 수치 이런 거에 너무 집중하신 분들은 원하는 대로 좀 안 흘러가더라, 의외로. 두 번째 뭐냐? 나만의 세계가 너무 확고한 거예요. 근데 이게 겉으로는 표현이 안 되거든요. 근데 조금 친해지고 조금 알다 보고 대화를 하다 보면 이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. 남자분들이 이거를 딱 기가 막히게 또 눈치를 채요. 아, 이분은 너무 본인의 어떤 세계관이 있다. 그렇게 되면 사실은 어, 나 없어도 뭐 알아서 잘 되겠지. 어, 바빠 보인다. 뭐 이런 느낌. 나는 솔로에 뭐 골드 특집 뭐 이런 거 하면 거기에 있는 어떤 대부분의 <laughs> 여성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남자분들이 사실은 어 약간 공격력이나 추진력이 많이 떨어지게 되죠. 세 번째는 뭐냐? 다 좋아. 정량 뭐 숫자 따져도 좋고요. 나만의 세계가 있어도 좋아. 근데 중요한 건 뭐냐? 시간을 흘려보내는 거야. 예를 들면 때가 되면 뭐 나타나겠지. 무슨 수가 생기겠지. 근데 그런 때는 안 오고 그런 무슨 수는 안 나와요. 전략이 안 나와. 그러기 때문에 결혼에 실패하거나 뭔가 본인의 예상대로 좀 흘러가지 않은 경우에는 요 세 가지 케이스가 거의 확실하다. 반대로 말씀드릴게요. 제가 결혼을 성공시킨 어, 성혼 커플들도 그렇고, 제가 성공을 못 시키더라도 결국에 본인이 원한 대로 되신 분들을 보면 첫 번째입니다. 그런 분들 공통점이 있어요. 뭐냐면 완성형이 아니라 뭔가 앞으로의 성장형, 성장성에 많이 가중치를 두신 거예요. 앞으로 결국에는 나와 같이 앞으로의 시간, 미래 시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성장형인 남자를 택한 거죠. 어, 그게 제가, 제가 봤을 땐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, 아까도 좀 연관이 있는데 결국에는 좋은 타이밍에 좋은 결단을 내린 거예요. 결단이라는 게 중요합니다. 결심을 하고 진짜 딱 선택을 해야 돼. 판단력이라는 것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게 맞냐 아니냐 뭐 이런 판단 있잖아요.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길이고 저 길이고 맞냐 틀리냐도 맞지만 이 판단을 언제 내릴 거냐라는 시기 판단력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이때가 아니면 안 된다. 지금이어야 된다. 이런 시기 판단도 되게 중요한 능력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
세 번째는 뭐냐면 이 어떤 연애, 결혼, 그리고 가정을 이루기 위한 어떤 주변의 환경이 조성이 돼. 환경은 <laughs> 사람입니다. 여자, 그 여자분의 주변에 어, 이렇게 뭔가 마음이 좀 포근하고 뭔가 열려있고 이런 분들이 있는 분이 있고, 물론 그 많진 않겠지만 그 주변에 어? 뭔가 결혼에 부정적이고 남자에 <laughs> 부정적이고 뭔가 이런 분들이 많아. 이런 환경이야. 그러면 같은 사람이더라도 저는 엄청난 결과적 차이를 보일 것이다. 그래서 결국에는 주변 환경을 되게 잘 짜야 되고 주변에서 이렇게 들리는 말들, 그거에 강력한 영향을 또 인간이 받기 때문에 한번 환경을 한번 돌아보세요. 본인의 환경을 <laughs> 한번 돌아보시고 내가 좀 환경이 아닌 것 같다 하시면 결단을 내려야 된다니까, 이것도. 자, 요약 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봤을 때 결혼에 뭔가 좀 잘 안 되고 우당탕탕하고 원한 대로 스토리가 안 흘러가는 분들의 어떤 특징은 세 가지가 있었다. 그죠? 너무 정량적인 거에 함몰되거나 아니면 뭐, 너무 본인의 세계가 확고해. 세 번째는 뭐냐? 시간을 흘려보내. 반대로 어, 잘하고 되게 행복해하는 어, 목표를 이뤘다. 이런 분들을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완벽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앞으로 성장 가능성을 좀 보고 같이 맞춰나갈 남자분을 좋은 타이밍에 결단 내린 분들이 결국에는 웃고 있더라. 결혼을 위한 이 환경 조성 한번 돌아보시라. 환경이란 뭐냐? 높은 확률로 주변 사람들이다. 자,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정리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리플 달아주시고요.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쌍재부.